안녕하세요. 짱쉬운 수학 이제 이 십 번이죠. 열 번째 수학 이 열 번째 수업인데 벌써 이제 한 네 개 십사 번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다섯 번 정도만 찍으면 수학 이가 벌써 끝나더라고요. 짱쉬운이. 근데 미분까지 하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짱중요 미분까지 또 찍을 예정이라 아마 적분까지 가면 시간이 꽤 걸리지 않을까. 네, 이제 제 목표는 어, 구월 모고 전까지는 최대한 확통까지는 찍고 싶은데 현실적으로 또 될지 안 될지가 모르겠네요. 자, 아무튼 한번 봅시다. 증가와 감소고요. 지금 증가하는 구간은 그래프가 올라가는 구간이죠. 여기. 그래서 일부터 삼까지니까 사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봅시다. 자, 미분을 해볼게요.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구고요. f prime x가 얘를 마이너스 삼으로 묶어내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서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그래서 그래프를 대략적으로 그려보면 마이너스 일, 삼이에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가 삼일 거고요. 그러면 마이너스 일 땐 영이고요. 여기에서는 플러스죠. 자, 그러면 그래프는 올라가는 구조다. 그래서 가는 삼, 나는 영, 다는 플러스, 라는 올라간다 라고 잡으면 돼요. 자, 삼 번 봅시다. 자, f prime x를 구할게요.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구고요. 마이너스 삼으로 묶어내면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랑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일. 아까랑 똑같은 그래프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마이너스 일, 삼. 음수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그럼 그래프는 이렇게 내리면 내려갔다가 올라왔다 내려가는 구조예요. 그래서 감소하는 구간은 마이너스 일까지, 삼부터 무한대까지 두 개 더하면 이가 되겠죠. 자, 다음과 같대요. 가나다. 지금 그러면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거든요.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이에서 다시 내려갔다가 사에서 다시 올라가는 구조겠죠. 그래서 여기가 영, 이, 사가 될 거고요. 나는 지금 플러스고요. 다는 올라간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가는 이, 나는 플러스, 다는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봅시다. 증가하는 구간이면 플러스인 거죠. 여기, 여기. 그래서 여기가 영부터 이까지 이고요. 맞죠? 영부터 이까지, 그리고 사 이상, 사 이상.
다 더하면 육이 되겠네요. 자, 육 번 봅시다. f prime x 옳은 것을 구하래요. 자, 사, 영, 삼. 지금 그래프를 대략적으로 해보면 마이너스 사, 영, 삼이었고요. 올라갔다가 이렇게 되는 그래프의 구조였죠. 자, 얘가 f prime x예요. 그러면 이렇게 끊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거든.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구조예요. 마이너스 오부터 마이너스 사까지는 마이너스 오부터 마이너스 사까지는 감소한다. 마이너스 사부터 영인데 마이너스 일까지는 증가한다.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는 감소한다. 틀렸죠? 감소하는 구간도 있고 감소하지 않는 구간도 있어요. 자, 그리고 리을. 자, 일부터 이까지는 여기가 삼이니까 일부터 이까지는 감소한다. 이부터 사까지는 감소하는 구간, 증가하는 구간 둘 다 있다. 삼부터 사까지는 증가하다. 맞네요. 그래서 정답은 리을, 미을, 니은, 리을, 비읍. 자, 칠 번 봅시다. 여기에서 감소한대요. 그럼 f prime x는 x제곱 마이너스 구고요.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삼이니까요. 그래프를 그렸을 때 마이너스 삼, 삼, 풀, 마, 풀이에요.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가 감소죠. 최대는 삼이겠네요. 자, 그 다음 팔 번 볼까요? 자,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 엑스 더하기 이 에이인데요. 증가하도록 한다라고 하니까 이렇게 된다는 소리예요. 또는 이렇게 되거나. 그러니까 판별식 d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사분의 d 쓸게요. a제곱, 그러니까 b-제곱 빼기 에이씨, 육 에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a는 영부터 육까지고요. 그렇게 돼서 지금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육이고요. 최소값은 영이니까 육이 답이 되네요. 자, 그 다음 구 번 봅시다. 실수 전체에서 증가한대요. f prime x를 구할게요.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에이 엑스 빼기 a제곱 빼기 팔 에이. 얘가 실수 전체에서 증가하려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판별식 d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가운데가 짝수니까 짝수 공식. 반의 제곱은 빼기 에이씨 플러스 삼 에이제곱 빼기 팔 에이고요. 그러면 사 에이제곱 빼기 삼, 팔에 이십사 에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에이제곱 빼기 육 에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쵸? 자, 그래서 a, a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서 a는 영부터 육 사이값, 최대값은 육이 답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십 번 봅시다. 역함수가 존재한다라는 거는 일 대일 대응이라는 소리고요. 일 대일 대응이라는 소리는 쭉 증가만 하거나 또는 감소만 하는 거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f prime x는 x제곱 빼기 이에이엑스 플러스 삼에이인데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니까 이 차식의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이면 이렇게 된다는 거겠죠. 그럼 얘도 판별식 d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짝수니까요. 반의 제곱 빼기 에이씨 삼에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a는 영부터 삼까지가 인수분해로 나와야 돼요. 최대값은 그렇죠. 삼이 되겠네요. 자, 십 번 봅시다. 실수 전체에서 증가한대요. 그러면 도함수를 그렸을 때 이렇게 된다는 소리잖아. 그쵸? 그럼 얘 판별식 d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근을 한 개 갖거나 두 개 가지니까요. 근데 지금 x가 이에이보다 클 때, 지금 이 나눠줘야 돼요. x가 이에이보다 클 때랑 x가 이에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 뭐 작을 때 뭔가 이렇게 나눠서 풀어줘야 돼요. x가 이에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저거 에프엑스는 저거는 그대로 나오잖아요. 자, 그럼 미분을 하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더하기 십오가 돼요. 그러면 얘는 삼으로 묶어내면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오고요. 얘 그래프가 삼으로 묶어내면 x 플러스 이의 제곱 더하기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래프 이렇게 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항상 증가하는 친구야. 그러면 에프엑스가 x가 이에이보다 작으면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오 엑스 플러스 삼십 에이 부호가 반대로 나오겠죠. 그럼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빼기 십오 이렇게 돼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보면 삼으로 묶어내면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빼기 오거든. 인수분해가 돼요. x 플러스 오, x 마이너스 일. 그러면 여기서 봤을 때 마이너스 오, 일이에요. 그러면 f prime x가 이에이보다 작거나 같다 했으니까 이에이가 여기에 있어야 돼. 만약에 여기에 이에이가 있으면 감소하는 부분이 조금이라도 생겨요. 그쵸? 그러니까 이에이가 적어도 이 지점에 있어야 된다. 여기까지 괜찮죠? 그래서 이에이가 마이너스 오보다는 작거나 같다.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보다는 작거나 같다. 그래서 최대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최대값이 됩니다. 이거는 짱 쉬운 중에서도 조금 어려웠던 부분인 것 같아요.
자, 감소하는 구간이래요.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구고요. 삼으로 묶어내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이라서요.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삼이죠. 그래프를 그리면 일, 삼, 풀, 마, 풀. 감소하는 부분은 여기 일부터 삼까지. 그래서 답은 사가 되네요. 자, 그 다음에 십삼 번 봅시다. 증가하는 구간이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이까지, 사부터 무한대까지예요. f prime x는 x제곱 더하기 이 에이엑스 더하기 b인데 얘를 그렸을 때 증가하는 구간이 풀, 마, 여기가 이, 여기가 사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여기가 증가하고 여기가 증가하니까요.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가 결국 얘랑 같다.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팔이고요. a는 지금 봤을 때 아, 이게 이 에이네요. 그럼 이 에이가 마이너스 육, a는 마이너스 삼이고요. b는 팔. 그래서 a 더하기 b는 오가 답이 되네요. 여기까지 괜찮죠? 자, 그 다음 십사 번을 볼까요? 증가한대요. f prime x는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빼기 육 엑스가 아닌 삼 엑스 더하기 a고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이차함수니까 뒤집어지는데 뭔진 몰라도 마이너스 이랑 b라는 거죠. 마이너스 이를 넣었을 때 영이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육 더하기 a는 영. 그래서 a는 육이 됩니다. 육 넣어주면 마이너스 삼으로 묶어내주면 플러스 x 마이너스 이고요. 마이너스 삼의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b의 값은 일이 돼요. 두 근의 합을 구하라 했으니 칠이 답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십오 번으로 볼까요? 자, 실수 전체에서 증가한다고 하니 여기 미분한 함수를 가지고 도함수의 범위를 가지고 하겠죠. 얘가 그래프가 이렇게 또는 이렇게 판별식 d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요. 근데 지금 짝수 공식을 쓸 수 있죠. 이니까. 그래서 이의 반 일 빼기 에이씨 육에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육에이는 일보다 크거나 같아서 a는 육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범위가 나오게 돼요. 자, 그 다음에 십육 번 봅시다. 자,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빼기 이 에이엑스 더하기 a 더하기 육이고요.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는 소리죠. 그러면 항상 증가해야 되니까 지금 이 모든 구간에서 판별식 d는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근이 한 개거나 근이 영 개거나. 짝수 공식이죠. 가운데가 짝수니까요. 반의 제곱은 빼기 에이씨 삼의 a 더하기 육 영보다 작거나 같다. a제곱 빼기 삼 에이 빼기 십팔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서요. a 빼기 육, a 플러스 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고 a는 마이너스 삼부터 육까지예요. 최대가 육이고요. 최소가 마이너스 삼이네요. 두 근의 합은 삼.
여기까지 괜찮죠? 네. 이게 인수분해는 금방 하고 이 차 부등식이다라고 하고 잡고 금방 푸는 거예요. 자, f prime x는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 엑스 빼기 삼인데 감소한다고 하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야 돼요. 근데 얘도 어차피 똑같아요. 판별식 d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고. 근이 한 개일 때 d는 영이고 근이 없으니까 d는 영보다 작거든요. 감소하니까 계속 쭉 마이너스로만 있어야 그래프가 내려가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는 구조로 뛰겠죠. 그래서 짝수 공식 써줄게요. 반의 제곱 빼기 에이씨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플러스 구. 맞죠? 네. A의 개수를 구하여라. 이 에이. 네, 맞네요. 감소하도록 하는 에이씨니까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되네요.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A 빼기 삼, A 플러스 삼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서 이 차 부등식이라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자, 정수의 개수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 일곱 개가 되네요. 자, 십팔 번 봅시다. 자, 이 뜻이 뭐냐면 엑스 원이 있고 엑스 투가 큰데 얘 함수값이 얘 함수값보다 늘 크대요. 그러니까 얘 뜻은 늘 그러니까 감소함수예요. 그러면 f prime x가 영보다 작아야 되겠죠. f prime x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 에이 엑스 플러스 이 에이고요. 같아도 상관없고요. 그래프를 그렸을 때 이렇게 돼야 되니까 판별식 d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사분의 d 써줄게요. a제곱 빼기 마이너스 일 이 에이 플러스 이 에이로 바뀌고요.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여기까지 맞죠? 네. 아, 여기 삼 엑스 제곱이니까 육이 돼야 되겠네요. 큰일 날 뻔했다. 미분했을 때 삼 엑스 제곱이니까요. 마이너스 육부터 a가 영까지 나오겠죠. 왜냐하면 인수분해를 하면 이렇게 되니까요. 범위는니까 얘를 써주면 되겠네요. 마이너스 육부터 영까지. 자, 십구 번 갑시다. 역함수가 존재한다. 그럼 아까 전에 했었죠. 일 대일 대응이다. 근데 일 대일 대응이 뭐였어? 항상 증가하거나 그래프로 봤을 때 항상 감소만 해야 된다. 증가 또는 감소만 해야 된다. 근데 지금 f prime x를 구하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 에이 엑스 마이너스 삼 에이 빼기 이예요. 그러니까 음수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되죠. 어찌됐든 그래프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는 거죠. 이게 판별식이. 사분의 d 쓸게요. 반의 제곱 a의 제곱 빼기 에이씨 마이너스가 두 개니까 그대로 남고요. 그래서 a제곱 빼기 삼 에이 플러스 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a 빼기 일, a 빼기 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서 a는 일부터 이 사이값이 되고요. 얘가 일, 이니까 두 근의 합은 그렇죠. 삼이 되네요.
아이고, 갑자기 밖에서 빵빵거리네. 자, 여기까지 해서 십구 번까지 해서 십 번의 주제가 끝났고요. 다음 시간에 최대 최소, 극대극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